안녕하세요, 가엘입니다. 원주 자유시장에서 파는 순대국밥이랑 그리고 이 순대 7,000원이에요. 근데 양은 원래 이것보다 되게 많아요. 많은데 제가 포장을 해서 와가지고 덜어서 먹방 진행해 보려고 해요. 여기가 강릉집이라는 곳이고요. 진짜 여기가 국밥이 유명하거든요. 줄 서서 먹어요, 시장에서. 와, 대박이다. 순대는 빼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간을 되게 좋아해요. 그 순대랑 순대 간만 달라고 해서 이렇게 여기 소금이랑 쌈장, 이거는 젓갈, 새우젓갈, 그리고 김치랑 같이. 이건 물이에요. 루니한테 간 좀 줄게요. 루니 먼저 챙겨주고 부셔줘야지. 부셔 부셔. 나 간 먹자. 응, 줄게 줄게. 루니가 원래 사람 먹는 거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 간은 가끔씩 줘요. 루니 이거 먹어. 루니랑 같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양념 간도 딱 맞게 알맞게 해주시고 간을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직접 거기 가서 먹게 되면은 원하는 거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세요. 누나 맛있지? 너무 맛있어. 순대도 푹 찍어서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루니가 더 달래요. <laughs> 그냥 먹어도 너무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여기가. 순대 간도 엄청 많이 주셨는데 적당히만 덜었어요. 소금에 살짝 찍어서. 와, 고기가 여기가 머릿고기를 주거든요. 근데 진짜 부드러워요. 한번 밥을 말아서 먹어볼게요. 와, 이번에는 원래 순대 쌈장에 찍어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 쌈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어우, 제대로다. 아, 고기가 진짜 많다. 여기도 원주에서 모르면 안 되는 집이에요. 이 순대를 미리 여기다 좀 몇 개 넣어 놓을게요. 담갔다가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는 순대랑 밥이랑 고기랑 한번 국밥이랑 같이 이렇게 먹어볼게요.
룬이 뜯어준 간 제가 먹겠습니다. 아, 근데 순대를 넣어서 먹는 게 맛있네요, 저는. 와, 이거 국물을 여기 더 떠올게요. 밥을 더 말려고 하는데 고기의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국물 좀 더 떠오겠습니다. 와, 진짜 여긴 대박인 게, 간을 원래 대부분 순대국밥집 가면은 간을 저희가 맞춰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저희가 맞춰 먹을 수도 있는데 알아서 맞춰서 나와요. 이모님들이 맞춰 주시거든요. 근데 그 간이 딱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먹었을 때 되게 와, 간이 이게 어떻게 딱 맞아가지고 너무 신기했었어요. 남은 밥을 다 말아보겠습니다. 떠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는 말아먹는 걸 좋아해요. 더 순대를 더 넣어야겠다. 순대랑 같이. 간도 한번 쌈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간이 너무 고소하다. 순대 간이 이게 소금에 찍어 먹는 것보다 쌈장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데요. 새우 젓갈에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간은 쌈장이다. 간은 쌈장에 찍어 먹어야 맛있다. 고기가 이게 지금 거의 반만 푼 거거든요. 근데 고기 양이 이렇게 많은 거면 진짜 많이 주시는 거예요. 가성비 미친 거죠, 거기도. 사람들이 줄 서서 먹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간을 쌈장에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는데? 간이 너무 푸석푸석하지도 않고, 그치? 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뭐지? 되게 오묘해요. 쫀득쫀득한 느낌도 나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이번에 소금에 해봐야겠다. 소금에 살짝 찍어서. 왜 그냥 먹어도 된다는지 알겠다. 거기서도 순대를 바로 끓이는 게 아니라 바로 썰어서 국밥 나온 거에 넣어줘요. 그러니까 넣어서 그거를 바로 먹거든요. 왜 그렇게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순대가 진짜 너무 쫀득쫀득해. 순대에다가 쌈장 올리고 간도 올려서. 고기 양이 안 주네. 간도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 뭘 어떻게 해서 먹든 다 맛있네요. <laughs> 간은 쌈장이 제 취향. 마지막 순대 간 쌈장에 찍어서. 순대도 이제 마지막 쌈장에 이것도. 나도 쌈장판가 보다. 쌈장.
국물이 진짜 진국이에요, 진국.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늘은 원주의 맛집 강릉집의 순대국밥 먹방을 했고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엘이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I watch over you.
한 뚝배기 더 하실래?
I hope you all look back. I wish it's been a good trip. I hope you treat us smiley memories.